아, 향기가 너무 좋아서요. 도무지 그냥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매혹적인 어, 금은화 인동 덩굴입니다. 어, 이 금은화는요, 어, 처음엔 이렇게 하얀색으로 은빛으로 피어났다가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금빛으로 어, 변해요. 그래서 이름이 금은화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음, 이 인동덩굴 금은화의 효능은 어, 본초 강목을 비롯해서 중국의 많은 한의서에도 어, 기록이 될 만큼 정말 다양하고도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어, 청나라의 연수 그 방단이라는 그 의서에는요, 이 금은화가 어, 피부를 젊고 촉촉하게 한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실질적으로 금은화에는 그 에센셜 오일과 사포닌 그리고 음, 유기산 이런 좋은 항산화 물질들이 많고요. 어, 이런 성분들이 그 항염 작용이나 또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는데 아주 뛰어나서요. 음, 종기나 임질, 매독, 치질 같은데 치료제로 사용되고요. 피부 미용으로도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어서요. 어, 화장품이나 어, 비누, 치약 이런 데 좋은 원료로 사용되고 있는 금은화입니다. 어, 그리고 인동 덩굴 어, 이름이 어, 참을 인자, 겨울동, 아주 추운 겨울을 이겨낼 만큼 아주 강한 그런 어, 식물이라서요. 이 냉기로 인해서 경락이 막혀서 오는 질병들, 감기, 몸살, 어, 질환, 어, 이런 어, 치료 효과도 뛰어나고요. 특히 어, 면역력이 떨어져서 오는 대상포진에 아주 어, 효능이 좋다고 해서요. 요즘에 많이 주목받고 있는 그런 인동덩굴 금은화입니다. 어, 그래서 이 민간에서는 이 금은화를 어, 이 채취해서 약차를 음, 음용하기도 하고요. 또, 어, 금은화 주를 담기도 하죠. 그리고 요구르트 같은데 금은화 추출물을 타서 마시기도 하고요. 중국에서는 정말 많이 애용하고 있는 금은화입니다. 그런데 금은화의 그게 가장 좋은 효능은요, 바로 이렇게 꽃이 하얗게 피어나기 바로 직전에 꽃 봉우리 상태, 이런 꽃 봉우리 상태를 채취하여, 어, 그늘에 말려서 쓰거나, 그리고, 어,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이 건조 과정에서 그 성분이 많이 감소하게 돼요. 그래서, 어, 화장수나 금은화주를 담을 때는, 어, 이 생꽃을 채취하여 그대로 생꽃 자체를 그 활용합니다. 어, 이천삼 년도에 사스가 유행했었죠. 어, 그 당시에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로 이 금은화 추출물이 쓰여져서요. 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세를 타게 된 그 인동덩굴 금은화입니다.